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영상 검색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아이디어, 시각적 온톨로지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동영상 속 원하는 장면을 어떻게 하면 콕 집어 찾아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분명히 봤던 장면인데 몇 시간짜리 영상에서 그 순간을 찾으려고 타임라인을 이리저리 옮기다가 결국 지쳐서 포기했던 경험 말이에요. 정말 답답하죠. 이게 텍스트 검색이랑 비교하면 정말 하늘 같은 차이입니다. 텍스트는 뭐 키워드 몇 개만 치면 원하는 걸 순식간에 찾아주잖아요? 그런데 왜 동영상은 그게 안 될까요? 그 안에 그 엄청난 정보가 잠자고 있는데 말이죠. 이걸 어떻게 열어볼 수 있을까? 네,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결국 핵심 과제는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컴퓨터가 사람처럼 동영상 안에 무엇이 있는지 그 내용을 보고 이해하게 만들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가장 먼저 들여다본 건 기존에 있던 도구들이었어요. 그런데 시작부터 아주 커다란 벽에 부딪힙니다. 바로 볼 수 없는 사전이 가진 한계 때문이었죠. 워드넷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 컴퓨터를 위한 거대한 개념 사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많은 단어의 의미, 그리고 그 단어들 사이의 관계, 예를 들어 자동차는 운송수단에 속한다 같은 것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해 둔 겁니다. 언어를 이해하는 데는 정말 강력한 도구죠. 하지만 이 연구 자료에 나오는 한 문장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워드넷은 개념적으로는 아주 강력하지만 시각 정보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라는 단어의 뜻은 알아도 자동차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전혀 모르는 말 그대로 눈뜬장님 같은 사전인 셈이죠. 단어의 뜻은 아는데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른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연구자들이 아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좋아. 그럼 시각 정보를 담은 사전을 직접 만들자 하고 말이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엠피지 세븐이라는 기술 표준입니다. 이건 단어의 의미를 다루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동영상에 보이는 것들, 그러니까 색깔이 어떤지, 모양이 어떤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은 순수한 시각적 특징들을 묘사하기 위해 만들어진 일종의 시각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의 아이디어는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언어의 세계를 담은 워드넷과 시각의 세계를 담은 엠피이지 세븐을 그냥 연결해 버린 거죠. 추상적인 단어 개념과 눈에 보이는 시각적 특징 사이에 다리를 놓아준 겁니다. 예를 들면 훨씬 이해가 쉬워요. 워드넷에 있는 자동차라는 단어 개념을 엠피지 세븐에 있는 형태가 찌그러지지 않고 통째로 움직인다는 뜻의 강체 운동이라는 시각적 특징과 연결시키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단어와 시각 정보를 연결하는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탄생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완벽해 보이는데 과연 실제 상황에서도 이게 잘 먹힐까요?
연구진은 이 새로운 시각적 온톨로지를 본격적인 시험대에 올립니다. 연구진은 자신들의 아이디어를 검증하기 위해서 일단 운송수단이라는 한 가지 카테고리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워드넷을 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운송수단 종류만 무려 오백육십사 가지나 됐다고 합니다. 실험에는 실제 방송 뉴스에서 가져온 마흔 개의 짧은 영상이 사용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 위를 달리는 택시나 선로를 따라 움직이는 기차처럼 우리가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이었죠. 실험 방식은 이렇습니다. 첫째, 시스템이 영상을 보고 시각적 특징들을 뽑아냅니다. 음, 이건 야외에서 찍었고 딱딱한 물체가 움직이네? 이런 식으로요. 둘째, 이 특징들을 가진 운송수단을 미리 만들어둔 시각적 온톨로지에서 몽땅 검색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나온 후보 목록 안에 실제 영상 속 정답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자, 이제 가장 흥미진진한 부분입니다. 과연 이 실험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컴퓨터는 이 테스트를 통해 무엇을 배웠을까요? 이 표가 그 결과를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숫자는 딱 두 개입니다. 바로 신뢰도와 정밀도예요. 쉽게 말해서 신뢰도는 시스템이 정답을 얼마나 놓치지 않고 잘 찾아냈는가 이고, 정밀도는 시스템이 제시한 답들이 얼마나 정확했는가를 뜻합니다. 먼저 신뢰도를 볼까요? 무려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체 영상의 구십삼 퍼센트에 대해서 시스템이 정답을 포함한 후보 목록을 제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의 아홉은 일단 정답을 찾아내긴 했다는 거죠. 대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반전이 나옵니다. 바로 정밀도인데요. 고작 팔 퍼센트예요. 이건 또 무슨 뜻일까요? 정답을 찾아내긴 했는데 정답이랑 상관없는 수많은 오답들도 같이 잔뜩 들고 왔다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그물로 물고기 한 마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온갖 쓰레기까지 다 같이 건져 올린 셈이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정밀도가 이렇게 형편없는데 이거 실패한 실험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난 성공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시스템의 진짜 목표는 완벽한 정답 하나를 콕 집어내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진짜 목표는 불가능한 문제를 해볼 만한 문제로 바꿔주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백육십사 개 중에 하나를 맨땅에 헤딩하듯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평균 오십칠 개 정도로 줄여준다면 어떨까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 만하죠. 이 시스템은 문제의 복잡성을 무려 구십 퍼센트나 줄여준 겁니다. 이 실험을 통해 아주 중요한 교훈도 얻었습니다. 어떤 특징이 유용했나 보니까 움직임이나 재질, 환경 같은 좀 넓은 범위의 속성은 대상을 추려내는 데 아주 유용했어요. 반면에 색상이나 형태처럼 너무 구체적인 속성은 오히려 별 도움이 안 됐습니다.
생각해보면 대중교통이라는 개념 자체가 특정 색깔이나 모양을 갖고 있진 않으니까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연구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동영상 검색은 사막에서 바늘 찾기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거대한 깔때기에 가깝습니다. 수백 개의 가능성이라는 모래더미를 부어서 우리가 검토할 수 있는 몇십 개의 후보로 똑똑하게 걸러주는 것. 그것이 바로 동영상 검색의 현실적인 해법이었던 겁니다.
물론 이건 거대한 여정에 이제 막 첫걸음을 뗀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우리가 동영상을 보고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줬어요. 어제 본 영상에서 고양이가 점프하는 장면 바로 찾아줘? 라고 말하면 일 초 만에 찾아주는 날이 어쩌면 생각보다 빨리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미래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 또 어떤 똑똑한 아이디어들이 필요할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